자, 오늘은 수능 유형 중에서 요약, 자, 요약이라고 하는 걸 배우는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출제하시는 분들이 왜 이 유형을 만들었느냐? 간단히 말하면 글을 요약해라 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한테 주제문을 한번 만들어 봐라 이런 뜻입니다. 또는 요지문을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써봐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떤 내용을 읽고 아, 이 내용의 주제는 뭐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묻는 거거든. 자, 선생님 얘기해 볼게. 예를 들어서 사과, 배, 복숭아, 그 다음에 포도. 자, 요 네 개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뭘까? 자, 너무 어렵나요? 다시 얘기합니다. 사과, 배, 복숭아, 포도 이 네 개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뭐죠? 과일이지. 과일. 이래 안 되네, 이렇게. 맞지? 그러면 선생님 얘기했잖아. 우리가 지금 풀려고 하는 문제 유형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과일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야. 됐지? 그러면 이제 접근을 할 때 어떻게 해? 아하, 내가 문제 풀 때 본문은 이런 구체적인 예들이 나와 있고 밑에 단어들을 이용해서 답을 찾아야 돼. 첫 번째, 요약은 주제, 요지를 완성하는 문제다. 본문은 구체적인 부연문 또는 예시문 이런 것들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선택지 분석을 통해서 특히 요거 봐. 중복 표현을 잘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A와 B의 우리말을 쓰고 해석을 해보는데 특히 자, 본문에 A는 단락의 전반부 하면 앞쪽에 나오죠. 앞쪽에. 그 다음 B는 단락의 후반부 하니까 이건 뒤쪽에 많이 나옵니다. 또 A하고 B를 구성할 때 보면 자, 여기가 A야. 원인이 나오면 당연히 결과가 뒤에 나오겠지. 또는 거꾸로 대조되거나 비교되는 A하고 B를 서로 반대로 대조할 수도 있고 또 비슷한 개념으로 비교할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A는 B다 라고 정의를 내리는 경우도 있겠죠.
맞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패턴이 첫 번째 원인과 결과, 두 번째 대조양보, 세 번째 정의. 요 세 가지로 가장 많이 문제를 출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 이제 생각해줘. 자, 우리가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될까? 바로 처음 읽고 끝을 읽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선생님 분명히 A가 많다 그랬지. 끝에는 뭐가 많겠노? B가 있겠지. 그러면 선생님 중간은 뭔데요? 자, 중간은 아까 얘기했지. 뭐가 있겠다? 바로 이거야. 사과, 배, 복숭아, 포도와 같은 예들을 나타내주는 문장이 많다 이 말이야. 됐지? 그래서 글의 요약도 처음과 끝을 잘 읽어서 단어를 찾아와야 한다라는 겁니다.